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입니다. 자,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더블유에스아이 요거는 수익 인증 안 주셨는데 그거랑 국일제지 전략 매도했습니다. 국일제지 원래 물려 계셨던 것을 예, 오늘, 어, 전략 매도를 제가 했고요. 뜨는 거 보고 장 막판에 밀렸나? 어, 약간 밀리긴 했네요. 그래서 매도를 나름대로 잘 한 것 같지만 국일제지는 앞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시장 문제가 조금 있어서 예, 매도를 다 쳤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종목이 한 종목도 없습니다. 모두 백 퍼센트 다 현금으로 예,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나머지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올라오는 종목들 제가 계속 수익률을 좀 짧게 잡고 현금화를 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락장이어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그냥 뭐 한 달에 천만 원 벌었으면 하락장 때는 그냥 뭐 한 오백, 사백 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현금 가지고 있는 것도 투자입니다. 자, 일단 오늘 올리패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 번 더 드릴 겁니다. 올리패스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반등이 만 칠천오백 원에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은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탈 나와서 제가 생각한 만 오천 원대까지도 내려왔어요. 오늘 종가 딱 만 오천 원. 제가 생각하는 지켜줘야 하는 자리. 어제 영상 보세요. 어제 올리패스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거랑 지금 똑같은 상황이고요. 어, 그러고 보니까 여섯 개 의약품, 아, 그럼 바이넥스였구나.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이제 밀리지 않고 잘 좀 지지를 해주면 좋을 텐데, 어, 거의 하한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어, 이제 하한가를 근데 말, 풀렸죠. 하한가가. 자, 분봉 잠깐 볼게요. 하한가를 말았다가 풀렸다, 말았다 풀렸다 했단 말이죠. 그러면은 올리패스 이제 바닥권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조금, 어, 수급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 오천 원을 저는 지지 라인으로 보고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제 이 정도 내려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사도 되는지 사면 안 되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하한가라고 말하기가 조금 뭐한 게 뭐냐면요. 그 어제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어요. 거래량 안 터지고 하한가를 말아 올렸으니까 이 물량을 받아준 사람이 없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진정한 하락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세력들이, 어, 이제 사고팔고 하면서 좀 털어먹지 않았을까. 오늘도 갭으로 빠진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내일은 갭으로 빠지진 않을 거예요. 내일은 뭐 점 하한가 이렇게 가지는 않을 것 같고, 어, 기업 분석은 뭐 딱히 할 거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대주도 지분 잘 가지고 있고, 얘는 이제 뉴스 뭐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오늘. 음, 자, 자, 여기 이제 광고가 너무 많아서 이것도 네이버에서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리패스, 올리패스. 여기 보면은, 음, 어, 딱히 뉴스 바로 나온 건 없고 임상 결과가 뭐 있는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올리패스 비마약성 진통제 임상 결과의 급락, 임상 이상 추진한다는데 왜? 임상 결과, 임상 결과가 나온 건가? 보면은 여기서 못하네요. 이거 뭐 나왔던 거잖아. 통증 감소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았다. 이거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임상이 종류가 여러 개예요. 한 번에 이렇게 그 임상 일 에 이상, 임상 일 비 이상 이런 식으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이제 언제든지 그 또 바꾸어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음, 얘네 이제 뭐 펀, 펀, 펀더멘탈은 안정적이다. 기본적으로 임상 일상, 신약의 내약성, 안정성 검증을 위한 것, 향후 임상. 예, 이거는 저는 뭐 그렇게 나쁘게 생각 안 합니다. 예, 올리패스 이제 좀 매수 매도할 만한 그런 자리까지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보면은 예, 추진에도 하락, 비마약성 진통제 요거 임상 이상을 추진하겠다. 야, 이거는 이상해. 물타기 기사가 나왔는데도 하락세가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음, 이거 누가 의도적으로 파는 것 같은데. 예. 일단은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올리패스 그래도 일 차 바닥권 다 왔다고 생각하고요. 만 오천 원 이탈이 나오면은, 그러니까 얘는 이제 만 오천 원 내일 지켜보는 거 확인하고, 만약에 내일 이탈이 나오면은 어 이제 어느 순간 얘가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사면 되고, 만약에 내가 너무 일찍 들어갔다 싶으면 이 차 매수를 만 이천 원 초반대에 잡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만 이천 원 초반대에. 예, 요렇게 해서 올리패스는 제가 코멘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의 움직임이, 이거 개미 움직임이 아니야. 이렇게 찍어 내, 내린다고? 음, 그냥 물량을 이거 매집하려고 일부러 내려 찍은 것 같은 느낌이 저는 계속 난단 말이죠. 왜냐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 삼월 달에 감사보고서 제대로 얘 나오면은 어, 제 생각에는 예, 반등 나올 것 같아요. 이, 뭐, 임상 이상 추진한다. 올해 가을에 한다. 지금 어느 정도 뭐 이 정도 됐다. 효과 있는 거 우리가 입증했다. 동물 실험에서 좋은 결과 나왔다. 이런 식으로 물타기 기사 나오면 반등 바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조금 버텨줬으면 애매모호 했을 텐데 오늘도 차라리 이렇게 확 빠졌기 때문에 이제, 이제 내일 한번 예, 얘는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그 지수 보면서 대응을 해야겠지만 이 정도면은 지수 영향 안 받고 별도로 움직이는 겁니다. 별개로. 예, 올리패스는 지수하고 상관없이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동안에 그래도 거의 하한가 두 방을 맞았기 때문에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언제든지 저한테 편히 그 말씀 주셔도 되고요. 좋아요, 데, 댓글, 그리고 구독, 좋댓구, 예, 이거 잊지 마시고 예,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영상 올리면 바로바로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